네, 반갑습니다. 11월 1일 토요일 2차 품종인데요. 오늘은 2차 품종은 일경구화입니다. 따끈따끈한 새 상품, 신상품 일경구화. 자, 6품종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황중투인데요. 산채 출발이에요. 1번부터 시작해서 6번. 5번하고 6번은 같은 종자인데 이게 중투로 터진 거 있거든요. 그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아주 종자들이 좋으니까요. 1번부터 6번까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경구화 출발합니다. 출발 거의 이신초예요. 이신초의 두꺼운 품종의 중투입니다. 자, 모축에도 무늬는 들어있죠. 자, 이렇게 중투로 색감이 황색이에요. 그러면서 이신초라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세력받으면 더욱더 넓어지겠죠. 자, 신화초 전자 보시면 색감 아주 좋죠. 네, 이런 모습도 중투로 아주 잘 터졌습니다. 선천성으로 나오는 거예요. 후발 아닙니다. 뭐 후발도 아니고 이제 선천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개체예요. 모쪽 보시면 딱 아시잖아요. 딱 있는. 자, 이게 산채 출발이에요. 산채 출발. 32cm에 0.68 정도 나옵니다. 0.68 정도 나오고 산채 출발에 중투라 가격은 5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55만원. 자, 두 촉이에요. 32에 0.68 정도 나오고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게 책정한 거예요. 이신초예요. 두껍습니다. 보시면 신화가 이제 더욱더 두껍게 후육질로 발전할 거예요. 자, 아주 색감 좋은 황중투의 1번이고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55만원. 1번 뿌리입니다. 뿌리는 상당히 좋아요. 자, 이렇게 뿌리는 좋습니다. 생전 좀 살아있고, 자, 이렇게 1번이요. 자, 1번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2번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예전 같으면은 이 정도의 엽성에 이 정도의 색감, 그리고 선천성으로 나오는 이 정도라면은 상당히 많이 받지요. 55만원 책정했습니다. 자, 종자 상당히 좋아요. 정말 받아보시면, 야, 많이 이제 일경구화도 이런 품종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할 정도로 생각을 하실 겁니다. 30cm 0.8까지 나와요. 0.8, 0.9까지 나오고요. 자, 가격은 55만원 책정을 했어요. 이렇게 판매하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55만원 판매하면은, 왜냐면은 가격 난초 일경구화 가격이 떨어져요.
근데 55만원 판매합니다. 자, 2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천성이에요. 후발도 아니고 그대로 나와요. 자, 2번 뿌리입니다. 자, 뿌리 좋아요. 자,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 좋아요. 2번 입니다. 3번 입변의 중투 두 촉이고요. 30cm에 0.55 이 정도 나와요. 가격은 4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두 촉. 자, 모촉에도 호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가쪽으로 밀려 있고요. 그래서 모촉에도 호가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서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가격은 40만원 책정했어요. 이렇게 중투 3번 중투. 자, 이렇게. 자, 이분이 그냥 입변에 일경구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40만원. 그래서 저렴하게 책정을 한 거예요. 이렇게. 신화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신화가 아주 이쁘게. 처음에 상당히 가장 이제 비싸게 이렇게 거래가 될 때가 있었죠. 일경구화도. 지금은 조금 이제 소장할 수 있는 그만한 가치가 되지 않나 싶어요. 나름대로 가격대가 내려갔는데, 근데 중국에서도 비싼데, 비싸요. 하여튼 활발하게 이렇게 거래도 많이 되고 있고요. 특히 젊은 여성분들이 틱톡이나 유튜브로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하여튼 두 촉입니다. 40만원. 짧아요. 짧지만은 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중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배양을 해요. 뭐 바크하고 똑같지만 그러다 보니까 바크를 심으면은 시큼시큼합니다. 자, 이 정도. 입변의 호예요. 자, 일경구화. 이거는 진청의 입엽성이에요. 이것도 새로 받으면 상당히 두꺼워질 그런 개체입니다. 모쪽에도 무늬들은 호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거의 입변인데 입변을 넘어서 아주 후육질의 그런 개체예요. 거의 2신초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엽성을 현재 새로 못 받아서 새엽이지만 0.55 정도 되거든요. 새엽이지만은 이게 새로 받으면 이 넓어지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개체가 되지 않을까. 무늬 발전도 자, 호에서 현재 신화쪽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딱 봐도 선천성으로 나오죠, 무늬가 이렇게. 근데 변 자세나 그 후육질의 그런 개체고, 저렴하게 이것도 40만원 책정을 했거든요. 잘 배양하면은 멋진 품종이 중투로 터지고 잎만 넓어지면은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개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종자성으로는 이거를 이렇게 구입을 하셔도 충분히 손해가 나지 않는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에 이제 선천성으로 호들이 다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모촉에는 이제 색감이 황색이에요. 신화촉에서는 이제 약간 이제 유백에서 시간이 지나며 황으로 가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모촉 보니까 색감이 황색이에요. 자, 신화촉은 이렇게 이제 유백에 이렇게 되고요. 좀 더 진해졌어요. 진해지기는. 하여튼 40만원 요거 책정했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는 좋아요. 좋습니다. 길어요. 다 털질 않았습니다. 뿌리 깨끗하고 좋네요. 이거는. 자, 이 정도. 5번하고 6번하고 같은 개체인데요. 자, 5번, 6번 그 전진초 아주 멋지게 나온 그런 품종이 있어요. 제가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정말 종자가 좋아요. 그래서 이거 종자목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전진초 아주 이쁘게 나온 그 품종을 제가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촉짜리예요. 호입니다. 이신초의 호예요. 이신초에. 자, 두 촉. 자, 모촉에도 무늬는 들어 있습니다. 선천성으로 나오는 거 개체고요. 아주 두꺼워요. 자, 두 촉. 자, 이런 모습들입니다. 아, 사진 첨부하면은 상당히 황색에 아주 진한, 그거는 판매가 좀 힘들어서 안 되고, 그래서 이거 뒷대 두 촉을 가져왔습니다. 현장에서 찍었거든요. 정말 색감 좋아요. 변도 좋고. 자, 하여튼 두 촉입니다. 이 32cm에 0.9 나와요. 32에 0.9고, 요거 40만원 책정했습니다. 40만원. 종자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난초. 선천성으로 뒤에 때도 호가 들어있고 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런 개체들 배양해 보세요. 자, 이거 40만원 책정했습니다. 두 촉에 32에 0.9. 5번 뿌리입니다. 이 구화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이래도 실화 잘 내려요. 아신 구화 하시는 분들이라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자, 요게 5번.
같은 개체예요. 2cm 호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변 좋죠. 이렇게 잎장마다 다 들어 있습니다. 치마에도 호가 들어있고, 자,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잎장마다 다 들어있어요. 중트로 금방 터질 겁니다. 자, 한 촉이에요. 29cm에 1.0까지 나옵니다. 29cm에 1.0까지 나오고 가격은 25만원 책정했습니다. 25만원. 한 촉이지만은 종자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사진 첨부할게요. 찍어놓은 거 두 카트 찍었거든요. 두 카트인가 세 카트 찍었는데 보면은 이제 금방 이거 구입하실 거예요. 종자가 좋으니까. 자, 요거 마지막 6번 25만원 책정합니다. 29cm 1.0이에요. 아, 신화 하나 달려있네요. 자, 뿌리 좋습니다. 신화 달려있고 뿌리 좋고 25만원 책정합니다.